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시험이 한 달 남짓 남은 11월인데요. 이맘때쯤 저희 항상 돌아오죠. 바로 어제입니다. 건국대학교 편입 모집 요강이 발표됐습니다. 이 모집 요강을요, 차근차근 한번 분석해볼까 하는데요. 김영편입 노량진 캠퍼스 권영 부원장님과 함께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부원장님, 드디어 건국대학교가 나왔습니다.
네. 아, 네.
건국대학교 저희 학생들이 모두 가고 싶어하는 학교 중에 하나인데, 네, 어떤 모집 요강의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 해요.
네, 올해 건국대는 일단 두 가지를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역대 선발인원이라는 거, 그리고 우선 선발 제도가 신설됐다라는 것이 일단은 가장 큰 키포인트입니다. 조금 집중해서 보시면은 사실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것 같고요.
네, 1페이지부터 주요 변경 사항이 나와 있는데 우선 주요 변경 사항 가장 첫 번째 우선 선발이 신설됐다 이런 내용이 있어요. 뭘까요, 원장님?
아, 네. 이게 예전에 이제 중앙대나 했던 이제 우선 선발 제도인데요. 이번에 건국대도 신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과대학, 사회과학대학, 경영대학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이제 대상 시험에 조건이 되는 학생분들은 우선 선발한다는 이 제도고요. 선발 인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편입에서 한 20% 정도, 모집 인원의 20%입니다. 그리고 학사 편입 같은 경우에는 모집 인원에서 40% 정도를 우선 선발한다는 내용인데요.
네.
뭐 전형 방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자격 실적 심사가 70%, 그리고 서류 평가가 이제 30% 선발을 하는 우선 선발 제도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인원을 뽑고 나서는 나머지는 일반 선발한다라는 점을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부원장님 궁금한 게 우선 선발 제도가 시행이 되면 모집 인원수에 영향을
네. 네네네. 일단은 생각하기 나름일 수도 있기는 한데요. 제가 봤을 때는 사실 그렇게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뭐 7페이지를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대상 시험의 대상자가 사실은 생각보다 좀 까다로운 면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비슷한 이제 선발하는 중앙대나 성대도 이렇게 선발을 하기 때문에 이 학생들이 또 그쪽도 생각을 많이 해서 건대까지 갈까라는 생각은 조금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럼 저희가 가장 궁금한 건 일반 선발 모집 인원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올해 역대급이라고 들었어요.
네.
무려 429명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은 정말 많이 뽑고요.
네.
작년에 대비해서도 많이 뽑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건대 특징이 좀 다른 학교들은 이제 좀 이렇게 뭐 묶어서 선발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데, 건국대는 사실은 이렇게 과를 정말 세분화해서 많이 뽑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오히려 지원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수월함도 존재를 하고요.
네.
또 이게 저희와 이제 얘기를 잘해서 배치를 정말 잘하면은 의외로 또 본인의 성적보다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는 학교로 건국대를 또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많다고 많은 말이 들었는데 올해는 더 늘었어요.
네.
그래서 경쟁률에도 많은 영향을 미칠까요?
네. 뭐 건대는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학생이 지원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뭐 경쟁률 자체는 모집 인원이 늘어났으니까 다시 작년에 비해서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데 실제 우리가 지원하는 학생들을 좀 봐야, 뚜껑을 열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네. 네. 모집 인원 중에 많은 인원을 선발하는 과들을 한번 보면요. 영어 영문학과가 무려 11명이나 선발을 하고요. 공과대학이 정말 많습니다. 기계로봇 자동차공학부 21명, 전기전자공학부 27명, 컴퓨터공학부 무려 32명이나 선발을 합니다. 또 경영대학교 같은 경우를 보면요. 경영학과 24명이나 모집합니다. 뒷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뭐 좀 특이점을 보시면은요, 첨단 바이오공학부, 시스템 생명공학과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고, 생명과학대학에서 동물자원 식품과학 유통학부가 되게 세분화해서 뽑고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동물자원 전공, 식품과학 전공, 식품유통 전공 이렇게 나눠서 뽑고 있고, 또 환경보건 산림조경학부가 산림조경 전공, 환경보건 전공으로 해서 또 세분화해서 뽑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음.
기존에도 사실은 건대는 자연계를 많이 뽑았던 학교인데 이렇게 또 세분화해서 뽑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분들이 선택지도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또 이제 과가 이렇게 선발을 하는 게 다양하기 때문에 또 경쟁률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서 선택지가 늘어났다는 거는 분명히 좋은 여러분들의 결과로 나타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근데 조금 주의를 하실 게 체육교육학 같은 경우에는요, 이 전공자만 선발을 합니다.
네네.
그래서 여기를 지원을 하실 분들은 생각을 하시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영어만 보내?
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전적대학교가 체육교육학과여야 하는 건가요?
체육 관련된 과여야 됩니다. 네.
넘어가 볼게요. 네, 지원 자격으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지원 자격은 역시 다른 학교와 비슷합니다.
일단 지원 자격은 뭐 다른 학교랑 비슷하지만 항상 근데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은 이 모집 요강을 읽어보실 때 이 지원 자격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음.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약간 디테일한 부분을 놓치셔서 지원 자격이 안 되는데 지원을 하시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뭐 다른 학교랑 비슷하고 뭐 그냥 뭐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꼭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뭐 물론 전문대를 졸업하시거나 4년제 대학을 4학기를 잘 이수하셨다면 큰 무리는 없을 테지만 그래도 꼼꼼히 잘 보시고 한 번 정도는 담임 선생님 또는 뭐 이렇게 조언을 받으실 분이 있으면은 한 번은 더 double checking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뒤로 넘어가 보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동일 계열 학과만 지원 가능하다라는 것도 여기 다시 한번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우선 선발도 여기 다시 한번 나와 있는데 한번 숙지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뒷장에 유의사항도 나와 있는데 부원장님, 유의사항 중에 가장 유의할 게 뭐가 있을까요?
뭐 당연히 이제 한 개의 전형에 한 개의 학과만 모집 단위에 지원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가끔 이제 전화로 저희한테 많이 물어봅니다.
네네.
한 개 학교에 두 개 혹시 지원 못하냐?
네네.
네, 당연히 한 개만 지원하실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형 방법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선 선발은 아까 말씀했고 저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일반 선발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반 선발 아까 부원장님께서 짚어주신 것처럼 체육교육가 따로 나와 있고요.
네,
또 제외한 것들 보면 필기고사도 들어가고 또 2단계가 있네요. 서류평가.
네, 서류평가는 학업계획서 평가를 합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학업계획서가 굉장히 짧은 시일 안에 또 작성을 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예.
뒤에 또 나와 있을 것 같죠?
네네. 근데 뭐 학업계획서 굉장히 짧기 때문에 좀 미리 준비를 하시는 걸 또 추천을 드리고요.
네. 네.
만약에 뭐 아직 1단계 합격도 안 했는데 라고 생각하셨다 하더라도 나중에 짧을 거기 때문에 미리 좀 컨텐츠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본인께서 미리 좀 정리를 해두시는 게 너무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1단계 합격자가 모집 인원의 7배수 인원이니까요. 학생들도 이제 학업 계획서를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필기고사 안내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계열별 출제 과목이랑 배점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 출제 내용을 보시면 수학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학의 일변수 미적분, 그리고 곡선, 무한수열의 급수, 벡터 편도함수와 적분 등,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편입 후에 전공서적을 영어로 읽을 수 있는 능력을 측정하기 때문에 독해력 중심을 평가한다는 거, 그리고 수능, 토익, 독해 문제 형식으로 어휘력, 독해력, 추론, 문법 등을 출제한다라는 부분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조금 중요할 수 있는 게 요 출제 내용 건국대 올해 방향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라고 할 때 이 부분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너무 좋네요. 네, 다음 페이지에 서류평가 안내가 나와 있는데요. 일반 선발 1단계 합격자, 체육교과 제외하고 7배수를 뽑는다고 돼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제출된 서류를 기반으로 학업 역량, 진로 역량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배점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뭐 학업 역량에 200점을 주고요. 진로 역량에 100점을 줘서 총 300점 부여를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서류 평가 자체가 2단계 들어가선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이 학업 계획서를 대충 쓰시려고 하지 마시고 꼼꼼히, 그리고 정말로 들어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녹여 넣으셔서 써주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고요.
네. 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이제 동점자 처리 기준에서도 네, 1순위가 서류 평가 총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2단계가 1단계 합격을 하고 나서 2단계 들어가시면은 그 다음에는 필기고사보다는 서류를 먼저 보기 때문에 이 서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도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실기고사 안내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출 서류 가장 중요한 페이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네, 맞습니다.
제출 기간이 2026년 1월 6일 일반 선발 1단계 합격자 발표 이후에 바로 진행이 되고요. 1월 8일 목요일 5시까지입니다. 5시까지라는 거 꼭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편 및 방문 제출은 불가하고요. 온라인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PDF 파일로 업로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도 헷갈리기 쉽잖아요, 사실.
아, 그럼요.
네, 유의하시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원장님 더 살펴볼 게 있을까요?
원서 제출을 하실 때 PDF 서류를 원본을 요청할 예정이므로 반드시 해당 이제 서류를 보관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하는 원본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분들이 여기에서 또 많이 조금 헷갈려 하시고 어려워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학교에서 서류를 받으실 때 그 PDF 원본을 꼭 잘 보관을 하시고 나중에 또 최종 합격을 하고 나서 또 한번 제출을 해야 된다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고요. 네.
미리미리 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네, 그럼요. 네.
그러면 1월 8일 딱 5시에 내지 마시고 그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서류 제출 마감일이 1월 8일이잖아요. 1월 8일 기준으로 3개월 이내에 발급된 서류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꼭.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 볼게요. 16페이지는 각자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학업계획서 관련해서도 이렇게 안내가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 미리미리 작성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미리미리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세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원서 접수 및 전형 일정 합격자 발표 및 이제 등록 안내가 나와 있는데요.
네.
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게 되면은 이제 UA나 이런 사이트 들어가셔서 하시는데 여기는 진학 어플라이입니다. 그래서 진학 어플라이 들어가셔서 원서 접수를 하시게 될 거고요.
네.
회원가입 미리 해두시면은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미리 해주시면은 나중에 뭐 회원가입하는 절차 없이 바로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서 이제 사진은 최근 사진으로 찍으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건데 AI로 변경해서 하지 마시고 본인의 얼굴로 최소한으로 물론 이게 나중에 그 본인의 학생증 사진이긴 하지만 네, 최대한 본인 얼굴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중요합니다.
그 전형료 결제하시고 납부 후에는 절대 원서 취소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납부 전에 반드시 기입하신 내용들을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시고 이상이 없을 때만 최종적으로 결제를 하셔야 돼요. 그 전에는 그냥 저장 정도만 해두시고 납부는 마감 전에만 하시면 되니 너무 급하게 하지는 마시고 그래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접수 확인증 수험표 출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직접 출력을 하셔서 시험장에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수험표 관련해서는 직접 출력하셔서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1단계 합격자분들께서는 이제 학업계획서를 PDF로 업로드 하셔야 된다는 부분까지만 신경 써주시면은 건국대 같은 경우에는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 보면 전형 일정이 나와 있는데 아까 앞서서 얘기했던 내용이 계속 나와 있어요.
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데요.
맞아요.
1월 6일 날 2시에 합격자가 발표돼요. 1단계 합격자가. 그 뒤에 2단계 합격자, 7배수죠. 7배수가 발표가 되는데요. 이때 또 주의할 점이 뭘까요, 부원장님?
아, 네. 여기 일단은 PDF 원서 접수를 하신 다음에 꼭 반드시 2단계 전형료를 납부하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2단계 전형료를 납부를 안 하시면은 자격이 그냥 상실이 돼버립니다.
네.
그래서 반드시 꼭 2단계 전형료까지 납부를 해주셔야 되는 게 너무나 중요하고요.
네네.
최초 합격자 발표가 2월 2일 2시 예정이라고 나와 있고, 추가 합격자 발표 기간이 2월 6일 금요일부터 2월 19일 목요일 6시까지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의 마지막 수험 생활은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께서 편입의 특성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추가 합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정말 여러분의 핸드폰을 옆에 항상 꼭 소중히 가지고 연락이 오는 거를 받으셔야 됩니다.
네.
02로 온다고 전화 안 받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여러분 지금까지 건국대학교 2026학년도 편입학 모집 요강 저희 함께 분석을 해봤습니다.
네.
권영 부원장님께서 상세하게 알려주셨으니까요. 여러분 저희가 알려드렸다고 해도 여러분 각자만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꼼꼼하게 분석하고 읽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는 다음 학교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